안녕하세요, 금율입니다. 자, 이번에 제가 새롭게 시작하는 콘텐츠를 한번 소개를 해드리려고 해요. 제가 이 코로나가 발생이 되면서 관심이 가지게 된 아이가 바로 향기이거든요. 사실 원래는 이렇게 향에 대해서 관심이 있던 그런 타입은 아니었어요. 제가 또 이제 뭐 30대 이제 중반이 이제 됐잖아요. 그러면서 나이가 들어서인가 조금 향에 관심이 좀 가져지더라고요. 그리고 아니면 코로나 때문인지 잘 모르겠는데 코로나 때문에 이제 집안에만 있다 보니까 뭔가 힐링되는 부분을 찾게 되는 것 같았어요. 그래서 힐링되는 게 무엇일까 이렇게 찾다가 보니까 제가 블로그에도 이제 글을 한번 썼었는데 제이숲 그 트리트먼트를 한번 사용을 했었는데 그거를 한번 사용을 하니까 머리에서 이렇게 은은하게 계속 향기가 쭉 이렇게 나더라고요. 근데 그 향이 계속 은은하게 그 나는 게 그냥 똑같은 집안에서의 일상에서 로즈 향이 잔잔하게 향이 이렇게 코끝에서 이렇게 맴도는 그 느낌이 상당히 힐링이 되는 것을 느끼고 나서 아, 나도 이번에 한번 향기에 대해서 한번 관심을 가져보고 해보는 게 어떨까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 제가 향에 대해서 관심을 갖게 되었어요. 향에 대해서 뭘 할까 생각을 했었는데 기본적으로 가장 향하면 생각이 나는 게 향수잖아요. 근데 향수보다는 조금 더 은은하게 날 수 있는 게 무엇일까 고민을 하다가 막 인터넷에서 찾아보다가 바디 크림인데 향수와 비슷하게 사용할 수 있는 뭐 어떤 바디 크림 이런 게 있다고 해서 우선 가볍게 바디 크림 제품으로 한번 시도를 해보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또 이제 바디크림 향수 대용으로 쓸 수 있는 좀 향기가 오래가는 그런 바디크림을 찾게 되었어요. 그 중에 이제 제가 입문을 하게 된 아이들부터 조금씩 조금씩 하나씩 하나씩 사용감, 뭐 향, 지속력 이런 게 어떤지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리면 어떨까, 예, 이렇게 생각을 해서 컨텐츠를 한번 만들어 보게 되었습니다. 뭐 바디 크림이 될 수도 있고 향수가 될 수도 있고 예, 뭐 될 수도 있는데 제가 지금 막 시작하는, 그리고 그냥 관심이 가져지고 향이 좋아서 하게 되는 컨텐츠이다 보니까 전문성을 띠지는 않아요. 그냥 개인 일반인이 사용을 했을 때 아, 이거는 그냥 향은 어떻더라, 그리고 향의 지속력은 좀 오래 가더라, 짧더라, 뭐 광고나 어필을 하는 거에 비해서 조금 덜하더라, 뭐 괜찮더라 이런 거에 대해서 그냥 가볍게 리뷰를 하면서 소개를 해드리는 그런 콘텐츠를 만들면 어떨까라는 그런 마음가짐에서 시작을 했으니까 가볍게 봐주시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약간의 취지를 조금 더 보태자면은 기존에 여태까지 가볍게 향 되게 좋았다라는 그런 기억으로 지금까지 계속 쭉 써왔던 아이는 엘리자베스 아덴의 향수랑 바디크림이 있어요. 이게 향이 좀 저한테는 좀 맞더라고요. 그래서 여태까지 쭉 써왔는데 사실 또 이거 이후로 계속 뭐 바꿔보거나 그런 시도해본 했던 적이 없었기 때문에 확고하게 나는 어떤 향을 좋아하더라라는 그런 기준이 없어요. 그래서 이번 기회에 이런 컨텐츠를 만들면서 아, 나라는 여자, 나라는 애는 어떤 향, 어떤 느낌을 좋아하는구나 라는 정체성을 한번 찾아가 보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으로 컨텐츠를 한번 만들어 가보고 싶어요. 네, 그럼 다음 영상에서 저의 입문 바디크림을 한번 가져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또 다음에 영상에서 제가 들고 오도록 할게요. 관심 많이 가져주시고 꼭 기다려 주셔야 돼요. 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봐요. 안녕!